야, 피 좀 채우고 오자. <laughs> 잠깐만.
백도 가자!
어, 뭐야?
마이클 형 나한테 맡겨!
가자! 자크 맡겼다.
승률 백 퍼센트. 트린다미어 mid 승률 영 퍼센트.
<laughs> 아, 맞아. Mid. 아니, 야, 내 말 들어봐. <laughs> 야, mid 트린 승률이 영 퍼센트인 이유는 내가 타 <laughs> 이유 있어.
있어! 있어!
나 mid 트린 하면 괜찮게 하는데 다른 라인이 맨날 쌉니다.
잠깐!
야, mid 일 차는 맨날 내가 먼저 밀어 혼자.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씨, 씨발 mid 간대
오케이.
오케이, mid.
개새끼들. 야, mid 트린 보여줄게.
<laughs> 갑자기 억제기가 나왔는데요?
야, 개빡치 빡 빡치게 하네. Mid 안에 있어. 승률 승률 영 퍼센트 참을 수 없어.
아니, 저게 내가 mid라니까, 이 새끼야.
승률 승률 영 퍼센트 참을 수 없어.
다.
요번에 영 퍼센트를 없애야겠어. Mid 간다. 그리고 mid 우르곳은 개에바 아니냐?
왜?
에, mid 가라.
싫은데? top 갈 건데?
하? 야. <laughs>
아니, 아, 유미가렌, 씨.
아, 아니구나. Mid 리신이네?
야, 야스오.
우휴.
뭐야, 자크.
할 수 있겠어?
아임 야스.
방금 거의 I am Iron Man이었다.
I am 야스오. I am science man.
됐다.
<laughs> I am Science Man. 돌았냐?
그래서 우리 top 누구야?
우리 top 우르곳.
<laughs> 선pick 박았는데 쫓겨났잖아. 아, 잠깐만, 나 템, 템 읽고 있어. 잠깐만, 서포템 나 아직 몰라. 서포템 네 개잖아. 안 불러와.
어이, 동챔 따라오지 마.
뭔 소리야? 난 이미 이 년 후에 복권 당첨돼서 이십억 왔는데.
계속, 계속 똥냄새가 난다고.
<clears throat>
상처.
다 헛소리만 하고 있어.
몇 대 좀, 몇 대 좀 맞아주시라, 맞아주시라고요.
맞아 주시라우요. 어느 나라 말입니까?
어,
<laughs>
<laughs> 대체 어느 어디 말이야 대체.
어,
맞아
북한
남한 중국?
주시라우요.
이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사거리 개지.
네, 쭈쭈쭈. 빨리 와, 빨리.
어!
어디 갔어?
아싸, 풀, 아싸, 풀이랑 점화랑 교환했다.
아니 뭐해?
나이스.
나.
여쪽 개새끼야. 이 년.
뭐해.
어?
뭐야?
가자.
서열 정리?
나이스. 어떻게 딴 거지?
어, 얘도 약골 벌리네.
아니, 우르고 사거리가 삼백오십밖에 안 되면 원거리 판정으로 또 답이
오, 이거 안다.
닥쳐, 난 사거리가 리신이랑 똑같다고.
없네.
그거 똑같을 수도 있지.
하.
나이스 나이스 잘 먹어. 이건 못 먹겠다 나가.
똑같을 순 없어. 나는 칼이고 쟤는 손이라고.
둘 다 맨손 쓰잖아 어차피.
난 맨손 아니라고.
맨손으로 칼을 집었으면 맨손 쓴 거지.
미친놈인가?
야, 자크 여기 있다.
야
야, 자크 여기 있다.
어, 뭐야, 저기, 저기서 뭐해.
싸워 싸워 존나 싸워.
우린 달려간다.
<laughs> 뚜벅 뚜벅.
한다.
어? 어, 뭐야, 절로 갔어.
어, 이 새끼 여기 있다.
뭐야 이거. 야 나 일로 간다.
야, 자크 던질게.
오, 죽었어.
알아서 잡아라.
뭐야?
<laughs> 야 야스 야스 여기 왔어.
야, 여기 있다. 이 새끼 여기 있다.
아, 저걸 못 따네.
야 전멸 왜 써?
아까워.
이거 영 별론데.
무조건 따야겠어.
어 잠깐만 이거 옷이 못 먹는데? 아싸 먹었다. 개꿀. 여기 와서 두 개 박히는 거 봐봐. 어 미드 보여주는 나나나.
바로 다이브 준비.
아니 가래 미쳤나? 왜 이렇게 세지?
바로 들어간다.
오케이, 오우, 아파.
오, 하하, 냄새를 맡았지, 자크.
에?
건방진 자식.
야 안 보여. bottom 안 보. 아 여기 있다.
오,
여기?
일.
오케이.
아 씨발 갈래.
이런 확장이지.
나 테리 있어 걱정 마.
상대 자크가 어딨나, 여러분?
여기 미드에 있습니다.
몰라요.
bottom 집이야.
그렇군요. top에 올 가능성은?
없습니다.
짜잔짠짠.
제로예요.
진짜요?
예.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알겠습니다.
어, 여기 있네.
뭐야 이거 회복 왜 이래?
뭐 들어와봐, 이 썩을 놈들이요. 아, 나. 으.
I'm Gatling gun.
여기 있는 거 봤지?
저만을 더.
리신, 리신 아래.
어 봤어 봤어. 이거 뭐, 바로 모이자.
간다.
씨발 다 왔네.
가능해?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불가능.
아, 괜히 들어왔어, 씨.
어?
자 미드는 쭉 밀고.
<laughs> 어이, 우르고 준비됐나?
아 괜히.
오, 좀비 됐다. 우, 여러분, 노분노, 노분노.
우후후후
우.
야 자크 아까 bottom이었거든. 아마 여기.
우후후
아이도 완벽.
아 여긴가?
우르고 국
<laughs>
어?
맞춰.
잉?
어?
어, 우르고, 우르고 뒤진다. 우르고 뒤진다.
어? 어? 어?
어?
어?
뭐야, 나 왜 포탄 맞았어?
어? 어?
자기가 잡았다.
그렇지 욕먹고 있었고.
리신 건방지다구.
무비수성 세 개.
대신 공 없어. 돌았나?
그냥 스턴 먹여버려!
니 싸워도 돼.
잠깐만 나도 가고 있다.
아.
아 아비.
괜찮아, 괜찮아.
뭐야, 리신, 먹을게.
어차피 어차피 저러면 리신 또 집 가야 돼.
쭉 들어가?
어, 여기서.
똑같네 이거.
아, 저 새끼들 왜 이렇게 단단해?
여기서 뛰어왔네?
<laughs> 진짜 레넥톤 고통받고 있었을 텐데.
아 씨발 이거 베인이었으면은 룰루랄라 하면서 그냥 파밍만 하는 건데.
근데 나 궁 쓰고 있을 때 판테온 스턴 막았어?
못 봤어.
자바 스킬 다 빠졌어.
건방진 새끼.
궁이 있는데요?
아, 그걸 안 뺐네.
<laughs>
Bottom, bottom 존나 힘들어 보이네.
아, 나 삼연선 없어 이제.
Bottom 저 새끼들 안 뒤져.
야, 리신 간다, 참고로. 리신 다이브 깎고다, 니네.
이거 우리 카운터 픽이야 얘네가.
야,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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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괜찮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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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
나 궁 오 초거든? 역강 가는 거죠, 리신 이거.
나, 나 안 갈 거야.
나 힐도 있어. 나 힐도 있어.
나 궁 없어서 안 간다.
야, 우리가 먼저 들어갈래?
그래.
오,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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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제 노궁, 제 노궁.
다이브 하자고?
어, 다이브, 다이브, 제 노궁, 노궁, 노궁.
씨발, 감전
이런 님이
아, 나, 나 심지어 궁 있잖아.
뭐야?
먼저, 먼저 박아도 돼.
와, 졌어.
아니, 씨발, 리신 왜 이렇게 세, 이 새끼?
뭐야, 이거 깜짝이야.
나, 나 무적.
씨발, 이 새끼 닌탑이었네.
예, 잡았어.
아, 나.
<laughs> 이것이 대각선의 법칙.
그렇다, 킹각선이다. 오우, 씨, 레넥톤 아이템 더러운 것 봐라.
다크가 자크를 만났어. 이쪽에 있다 자크.
나 여기 숨어있는 것 같아. 씨발, 나 무서워.
당... 오! 어, 느려. <laughs>
무려?
느리다고 말하기엔 좀 놀란 것 같은데.
놀라가지고 빨리 움직였잖아. <laughs>
그냥 욕 먹을까?
아니야 쟤네 가레뉴 묘.
어? 야, 내려왔다, 얘.
레넥톤 아래로 간다.
안녕, 레넥톤.
나도 아래로 간다.
오씨 안돼.
꼬댁! 레넥톤의 합류를 늦추고 있어, 내가.
괜찮아 괜찮아 얘. 가레늄이 왔다. 홀리 찌찌.
어.
아, 네.
가고 있어!
꼬꼬댁!
아이씨.
너를 향해 달려가고 있어.
우리 조합 개망이야.
분노 좀 채워야지, 난.
<clears throat>
오,
홀리 쉣! 어!
우, 나 살았다.
이 가레늄이 잡을 거 없어 저거.
우, 아, 가리비 맞았어.
이.
잘못 맞췄어.
큐큐큐큐큐큐큐.
아, 먹었다, 먹었다.
아이씨.
저거 그냥.
왜 이렇게 빠르냐? 가...
도망쳐야 되는데?
야, 이 새끼 뭐야, 이거.
싸워도 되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음, 잡아 그냥.
개빨라.
씨발 뭐 이렇게 빨라?
우!
허, 마음의 고향에 도착했군.
어, 도망쳤어.
야, 야, 나 좀 봐줘.
뒤, 뒤, 아야, 이
트리었어, 트리었어, 트리었어!
에라이 씨발.
그래, 잘 도망쳤다.
아, 씨, 나오자마자 뒤졌네.
잠깐만, 트린 어디 갔어? <laughs> 아니, 저 자식 어.
마음의, 마음의 고향에 왔는데 왜.
야, 이 새끼 이거 뭐야, 이거.
뭐?
자크.
뭘 저거 쌍밤이잖아.
야, 자꾸 복강을, 아니, 야, 복강 같은데 가래, 물자.
Top이야, top.
무자고?
그럼?
오케이, 오케이.
어.
예, 포블! Top laner는 아니지만 내가 top 라인전을 이겼다.
아, 나 파미? 와. 와?
예.
바텀.
어 뭐야 애들 다 여기 왔어. 야 야수 어딨어?
야, 나 좀 봐줘.
난 가야 될 것 같아.
이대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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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한번 싸워봐, 한번 싸워봐.
안돼 안돼 안돼.
아니, 절대.
나 분노 필요해, 분노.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여기 다섯 명 다 했어. 자크도 뒤에 있어.
나 분노가 필요하다.
뚜벅뚜벅 가고 있어. 나 도착했다.
이 열매를 먹으면 분노가 차지. 음.
자, 적들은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어? 녹여 이거.
에어본 가네?
어.
아 씨발 너무 따로따로인데?
일로 와!
야 어그로 핑퐁 완벽했다.
와, 씨. 야, 애들 다 단단하네.
어 샹.
미친놈들이야.
야 다시 들어가는 건 아니었나 보다. 살려주세요!
기모치!
어, 두꺼비한테 질 뻔했군.
야, 휴, 존나 빠르네, 저거. 유치원
아니 이, 이 가행님이 잡을 게 하나도 없어. 이거 망했어 조합이.
야, 치감 가야 돼, 우리 이거.
아니, 가렌 포커싱 했는데 왜 졌냐? 아하하하, 펜타인 트리는 짜잔 bottom에 있답니다.
어, 물자. 빠이.
간다! 간다!
온다며요!
간다!
오.
정말 노딜이야.
아니 씨발.
어, no.
아니, 시시기가, 씨발, 못 깨요.
오 살렸다.
아, 야, 씨, 안 돼.
아니, 못 이겨, 이거, 씨발, 시시기가.
레넥 텔 빠짐.
아 자크 차이래. 살짝 빡치네.
안 돼. 밤의 불씨 쳐 올린 저런 작화되죠? 그런, 그런 소리 들으면 안 돼.
아, 이거. 왜 이렇게 노딜이지?
팀원이 힘들어하고 있군.
하지만 상대는 후반에 트린 잡을 놈이 없죠.
야, 엉덩이 자크. 전령 어디다 풀었냐? bottom 오케이. 딱 좋아.
어, 잠깐만.
거기에 자크님?
뭐야?
나 가고 있어.
달려간다.
우린 달려간다.
우리 승리한다.
우리 승리한다.
어,
아! 궁도 못 썼어 미친.
나 공막 궁 나갔어.
리신.
우린 달려간다.
다 죽여!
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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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빼야지.
돼? 안돼 안돼 안돼
빼,
어, 디바인 머신,
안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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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안 돼, 안 돼, 안 돼.
머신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왜 안 뺐어 바로?
난 바로 뺐잖아.
야 우리 야스오 왜 bottom 있어 생각해보니까. <laughs>
아니, 우리 야스오가 잘 큰 거야, 저거. 아주
날개를
아
좋은 선택이야,
펼쳐라.
좋아 좋아.
저거는.
일삼일 운영이다.
날개를
야
그렇다, 일삼일
활짝
텔 있으니까 그냥
운영이다.
펴고.
아 미드로 가야 되겠다 일단.
응. 야, 이거 막 미드 뚫린다. 이거, 이거 막는다.
괜찮아, 어차피 뚫릴 미드.
괜찮아.
어 어차피 잘릴 거였어.
어차피 줄 타워야.
모든 타워는 어차피 뭐야?
일삼일 운영은 우리 포탑 두 개를 더 가져간다.
무적! 무적! 어림도 없지.
이빨 개존 병신 같은 게임. 야 와드 있냐? 아 와드 있네. 이십 초만 버텨봐.
우린 달려간다.
아, 것 같아, 씨발. 살짝 한번 타봐.
야, 야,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집 막고 있어, 집 막고 있어, 집 막고 있어.
아니 자크가 보스에 있었다고.
아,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지금 다 쫓, 쫓아내고 있어, 쫓아내고 있어, 쫓아내고 있어. 아, 내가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안녕.
됐어, 나이스.
나이스.
내 인생은, 내 인생은 엄청난 기록이 될 거야.
저것도 막을까? 야, 이거 혼자다.
이히히, 혼자 남았구나.
혼자 왔니?
근데 우리 치감 누가 가? 내가 갈게.
아니, 내가, 나도 올릴 거야.
아, 내가 내가 가면 이상한데.
이히히.
그냥 두 명, 둘 다 올려.
아, 뼛속까지 아프다. 이.
이 갓나 새끼.
우리도 씨씨 하나는 좋아.
나이스. 야, 이거 바로 아니다.
야, 쟤네 텔 없거든? 레넥톤? 나 bottom 밀래.
아, 텔 있어.
가자!
어, 뒤텔, 뒤텔?
간다고?
뒤텔, 뒤텔.
어, 저거는, 저건 잡으러 가야겠다.
야, 근데 야스 죽었잖아.
오, 나 잘 뛰었어, 잘 뛰었어, 잘 뛰었어, 잘 뛰었어. 도망쳐, 야쏘!
칠백 원짜리 현상금 저거 참 좋아하는데요? 어우, 맛있군요.
다 죽여, 다 죽여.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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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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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론.
와우, 꺽. <laughs> 야, 빵원이었는데 천오백 원 됐어. 뭐야, 쟤네들. 아, 몸 좀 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몸 좀 대.
시야만, 시야만 밝히고 올게.
내가 몸 댈게, 내가 몸 댈게.
여기서 박건우가 바론 스틸 당하지 않는다면?
야, 레넥톤이랑 자크인데, 근데 이거.
야, 저 좋겠다. 야, 판테온 지켜.
이거부터 잡아,
지켰어, 지켰어, 지켰어.
진짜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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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이거부터 잡아.
그렇지.
나이스.
자크 들어온다.
강타만 봐, 강타만! 아, 강, Nice!
됐어!
공포다, 이 자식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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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탈출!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음, heavy machine gun.
애니머신거. Mission success.
튀어, 이거 튀어.
미칠 수 없어.
나이스.
야, 덤비래 덤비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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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유미거리, 유미거리, 유미거리.
가자 가자 가자.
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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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에, 에어본 에어본 트리플.
야, 빼, 빼, 빼.
아니 할 수 있다고.
아니야, 아니야, 가, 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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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가는, 싹 가는, 싹 가는.
야, 에어본 에어본 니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에어본 없어, 에어본 없어.
가는, 가는, 가는.
아니, 그냥 잡았는데 뭐야.
나이스.
이 우르곳 컸다.
잠깐만, 트리 왜 칠공오야?
미드트린 영포의 승률 오늘 깨러 왔다.
야, 이제 우리 썰을 칠까?
어?
<laughs>
아, 악마인가?
이 지왕은 이어져야 한다.
저승률을 이어져야 한다.
미친놈이 지금 멱살 잡고 게임을 여기까지 끌고 와줬더니 <laughs> 뭐라고?
야, 이리 와봐. 자크 잡, 잡을래? 지현 지현 여기 여기. 지현.
안돼, 타워를 먼저 깨야 한다. 나의 우선순위는 타워야.
간다! 입구요!
이히히히 이히히.
야야, 애들 다 왔어.
우와!
하지만 트린의 궁이 있지.
빠른 탈출.
에이씨, 이거, 이거 일단은.
으아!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야, 물어도 돼 물어도 돼 물어도 돼. 아, 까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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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리신 궁 없어.
아야야야야야야.
아니, 자크 위에 있어, 자크 위에 있어, 자크 위에 있어. 내가, 내가 더 빨라, 내가 더, 내가 자크보다 더 빨라.
그럼 하이.
뭐야 이거. 어, 이거 조졌다.
아이 거미.
아, 자크, 씨발, 진짜.
못됐잖아, 이 개새끼들아!
자크 도망쳐! <laughs>
도망쳐 자크. 아!
비겁한 녀석. 그 전장에서 혼자 살아 돌아온 거야. 그 지옥 속에서
저게 뭐야?
네가 다 죽였어.
당신이 죽인 거야.
이거, 이거 뭐야? 야, 치명타 다 카운터 내고 있어, 쟤.
아니 우리 빵 빵땡한테 이게 이거 뭐야?
야 잠깐만, 우리 우리 왜
<laughs> 뒤를 가려면 뒤를 가고 탱을 가면 탱을 가. <laughs> 뭐 내내.
아니 미친놈 미친놈들아, 우리 오레이디야. <laughs> 조합이 왜
안 되겠다.
아,
있다고야?
빵태오 지금 나는 에이피로 올려.
<laughs> 왜 갑자기 조합이 왜 있다고야 지금 보니까.
야, 리안드레 눈물 올려야 되겠는데, 이거?
어 맞아, 이거 자크 무조건 리안드를 올려야 돼.
쟤는 에이피 뭐 유명하게 없구만, 뭘.
볼 때.
그렇네.
자크가 무조건 리안드를 올려야 돼.
아
살짝 뽑았고.
젠장 저 레넥톤은 어떻게든 이 가죽으로 만들 수 있겠지만.
모르겠다. 야 지금 용 타이밍이니까 난 그냥 민다. 뭐 가서 어그로를 끌든가 뭘 하든가 해봐.
나 우리 용싸움이야.
아, 시야 좀.
와야 돼요.
야, 야, 용, 용.
야, 저 새끼 왜 이렇게 커?
야, 시간만 끌어볼까, 그냥?
가렌 여기 있네?
시간만 끌어. 어차피 삼 형 어, 저거 쓸모없어. 얘 가렌 있다. 가렌 있다.
이걸 리신, 리신 물어,
가렌 여기 있는데?
가렌?
어, 물어봐, 일단.
싸울까? 가렌 없어 싸워도 돼.
아, 개스틸 했다고!
빼서 빼서 빼서. 와우 나이스.
야 가렌도 땄다.
네이스.
나이스, 나이스.
달려. 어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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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어? 뭐야? 어? 어? 어?
갔나?
뭐야? 저기서 집을 간다고?
느려.
나한테 공격이 나한테 공격을 했는데?
Q, Q를 날리고 집을 간다고?
거기 있잖아.
애초에 가능하지.
야, 빼, 빼, 빼. 거기 아직도 억제기 치고 있어.
우린 달려간다.
얘들아 가렌 가렌 풀 빠졌어.
안녕!
야, 궁 써, 궁.
아 풀인가?
아, 아, 필요 없겠다. <laughs>
아니다. 야 가렌 유채화인지 풀인지 뭔지 빠졌으니까 알아도
으, 으, 와!
오케이.
알아, 알아도 죽네. 남은 거 이제 바론인가?
그렇다.
그럼 bottom으로 출장을 가야겠군.
오케이. 바로, 바로 시간 먹으러 간다.
이런 샹.
야 트리는 반대로 움직여야 돼 항상.
아, 레드 먹어야
나 내가 테린데 내 bottom 가면 안 되냐 차라리?
야 너가 가면은 그냥 한 명 와서 막잖아. 나는 여러 명 부를 수 있어.
응, 일리가 있다.
원투가 있군.
원딜 먹어.
<laughs> 쓰레기다. <laughs> 그러니까 내가 내가 밀 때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뭘 해봐.
상대 가렌 먹었으면 할만함. 가렌 먹었으면 무조건 이겨.
여기 가렌도 왔거든?
야 미친, 이거 가갑까지 갔네?
야, 이거 애들 다 왔어. 바로 먹으려고 장, 작정했어, 지금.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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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려 그래?
응.
응.
야 따이지 마. 그러면 따이지 마.
야, 이거 싸우면 안 되겠다.
싸우면 안 돼. 아니야 레넥톤 왜 여기 있냐?
오, 얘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이런 공포.
이랬다기엔.
공포 나이스!
아니, 아니, 졌어. 무조건 졌어.
와, 야소 사인을 넣는데 졌어.
그래! 너만 믿고 있다고!
이런 씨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시간 끌고 있어, 시간 끌고 있어.
오케이, 존나 세, 트린 존나 세, 씨발, 얘 모르겠는데?
트린 화이팅!
레넥톤 일로와!
아, 네, 나이스!
나이스!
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제발, 어, 다 끌었어, 다 끌었어. 밀어, 밀어, 밀어.
야, 디제이 나니 있어, 브로, 디제이 나니 있어, 브로.
과연 밀 수 있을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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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이거 넥서스는 못 밀겠는데?
아니야.
밀어.
가능해?
어!
아, 네, 불가능, 불가능.
야, 와드 없어. 와드 하나 박아, 와드 하나 박아, 와드 하나 박아.
하!
아,
아!
좀 먼데?
아직 신에게는. <laughs> 아직 신에게는.
야, 나 오십 초거든? 아, 이거, 이거, 어, 엇박으로 가기에 좀 그렇다.
아 근데 그러면은 애들 시간 줘가지고 이게 너무 거시기해.
야, 그냥 쳐, 그냥 쳐, 바로 쳐, 바로 쳐, 바로 쳐도 돼. 그냥 쳐도 돼, 이거.
바로 치자고? 야, 야, 잠깐만, 와드는 바꾸고 올게. 이거 봐봐, 바로잖아!
어? 가렌이 저기 있다면!
<laughs> 씨발. 야, 너 저건 이길 수 있냐? <laughs>
가렌이 저기 있다면! 나의 애교.
오 뭐야, 레넥 모르고. 아야 자크 날렸어.
어!
아이씨.
오 이거 뭐야 이거.
야, 여기 세 명 있는데?
뭐야, 야, 넥서스 미쳤어?
어어어!
너 이 대 삼 진 거.
야, 공 존나 빨리 켜.
<laughs>
나 실수로 궁 빨리 썼어 너무. 오!
하지만 그게, 그게 좋은 효과가 되었지.
아, 좆됐다.
아, 나, 장, 나 방금 전에 실수했어. 궁 너무 빨리 썼어. 당황해가지고.
아, 친구!
아니 당황해서 궁을 눌렀어 갑자기.
네, 저는 아직 게임이 끝나지 않았다. 아니, 뭐 세 명이나 집 지키냐?
가렌 방금 플 써서 벽 넘어왔어. 그리고
내가, 내가
아, 이거 그냥 싸우지, 씨발, 텔 너무.
아니 아니 가렌 잡을 애 없냐 퍼뎀으로?
나,
베인 없.
나, 나 그리고 저거 딜이 안 들어가.
나 퍼뎀 있다, 야.
방관 안 가니까 끝나겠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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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을 수 있냐? 막을 수 있겠다.
잘못하면?
아, 맞겠어. 막, 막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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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야소가 야소가 방관이구나.
오, 나이스!
아니, 날 날리네.
잠깐만, 씨발.
우와!
아니. 안 돼!
와 뭐야 왜 다 죽었어?
아, 대놓고 이거 뭐야.
야, 가렌 너무 세다.
우르곳은 살아야 돼!
응.
야!
야, 이거 이기면 게임, 게임 끝난다, 얘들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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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가렌 잡아!
야, 잡으면 끝나, 잡으면 끝나, 잡으면 끝나.
오!
유인현 잡아!
비켜고!
야, 자크, 백도가!
자크 백도를!
기다려봐, 나 죽을 것 같아.
자크, 백도! 백도 온!
야 피 좀 채우고 오자. <laughs> 잠깐만.
백도 가자!
와 뭐야.
라인 클리어 나한테 맡겨!
가자! 자크 맡겼다.
자크, 막혔다!
자크! 어, 믿고 있다고!
야, 야.
이 새끼 보내줄 수 없다.
레이튼, 레이튼 육 초, 오 초.
어, 깨고 있어.
오!
안 되겠다.
제발! 아, 데미지가 뒤지게 약해.
아니 자크 씨발 멍청한 새끼 템 꼬라지.
간다!
아, 박태원!
아니, 빵
야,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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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아 씨발.
일로 와, 이 새끼야!
어, 슬로우 걸어, 슬로우 걸어, 슬로우 걸었어. 와, 개빠르네.
아, 나 템을, 템을 바꿨어야 됐는데.
꼬꼬대!
뭐야, 야, 방... 어떻게 된 거야, 방금?
어, 땄다!
나이스!
결국에 이득 봤어. 자, 바로 가자.
달려, 달려. 뭘 달려!
아, 용, 용부터 먹자, 용부터.
아, 야, 그냥 가.
넥서스 날려!
아, 내 살, 넥서 살,
아, 그냥 가, 그냥 가.
아, 넥서스로 달려!
넥서 살. 달려! 아이씨, 개, 개웃기네.
야!
달려!
비켜! 아, 날 노릴 때가 아닐 텐데.
나는 달려간다.
우리 승리한다!
씨,
나이스!
예!
이걸 이렇게 이기니, 씨.
개웃기네. 오빠차 이지랄하네, 이거.
아, 죄송해요.
아씨, 개웃기네, 진짜.
마지막에 저거 좀 충격이었어.
<laughs> 아니, 나.
이 새끼 해가지고, 어? 어?
와, 씨, 저거 못 부시는 거 보고 나도 충격받았다.
아니, 나, 아니, 템은 에이디로 바뀌자고 보는데 이 새끼 그대로야.
<laughs>
템이 그대로야.
아, 나 그거 뇌정지 와가지고 텔 타는데, 씨.
저렇게까지 아닌 것 같은데.
아, 트린 승률 영 퍼센트 없어졌다. 으.
아, 졌, 졌어도 레전드, 이겼어도
<laughs> 미드트리
야, 야, 이겨서 미드 트린 승률 이제 몇 퍼냐?
레전드였는데.
용번들?
<laughs> 뭐라고? 다시 봐봐. 그럴 리가 없는.
아니, 이, 아, 두 번은 더 하래. 나올, 통계가 나오려면.
아,
두 번 더 하래.
<coughs> 어, 뒤지기 힘들다.